자, 2021년 수능 연계 EBS 연계교재 수능 완성 영어 챕터 3 3강의 1번 글의 주제에 대한 내용을 지면 해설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글은 요새 많이 논란이 되고 있는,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있는 해양 쓰레기와 관련된 내용이고, 해양 쓰레기가 동물들의 생육지와 그들의 삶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내용들을 조금 무게 있게 좀 어둡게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굉장히 앞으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그런 주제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marine debris 하면, 자, debris는 원래 부스러기 파편인데 바다 해양 쓰레기들은 이런 얘기죠. affect 영향을 미친다. 동물들에게 영향을 미쳐. 무엇을 통해서 이런 얘기죠. 여기 보면 through부터 여기까지 가로를 묶어주면, 자, through ingesting, ingest는 소화시키고 먹는 거야. 그 다음에 getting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it는 바로 해양 쓰레기, marine debris가 되겠죠. 해양 쓰레기를 삼키거나 또는 get entangled in이냐, 어디에 걸려서 옥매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해양 쓰레기에 걸려서 꼼짝달싹 못하게 됨으로써 그것을 통해서 동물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게 된다. 생명까지도 위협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It is estimated that, it는 가주어고 that이 진주어입니다. It is estimated that 하면 that 이하라고 추산되어진다 이런 얘기야. 자, 그러면 up to 하면 최대 이런 얘기죠. 최대 10만 마리의 해양 포유 동물들이 이런 얘기야. Including endangered species 하면 멸종위기 종들을 포함하여 이런 얘기야. 10만 명의 바다 포유 동물들이 are killed 동사죠. 죽음을 당하고 있다 해마다. 무엇 때문에? 바다의 해양 쓰레기들에 의해서. 실질적으로 굉장히 심각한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very serious effect면 매우 심각한 결과는 발생할 수 있다라는 얘기야. 언제 발생할 수 있냐면, 자, marine animal 바다 동물들이 become entangled in이냐. 자, 걸려들었을 때 이러냐. in debris 이 쓰레기에 걸려서 꼼짝달싹 못하게 되게 될 때, 그죠? 이럴 때 굉장히 심각한 영향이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 심각한 결과가 발생하게 된다. 그런 얘기야. 자, 쓰레기인데 어떤 쓰레기냐면 뭐뭐 같은 쓰레기가 되겠죠. 자, such as fishing line, 낚싯줄이라든가 six pack rings 하면, 자, 여섯 개들이 우리 병 캔 같은 거 여섯 개들이 묶는 고리가 됩니다. 이 고리와 같은 쓰레기들에 걸려서 꼼짝달싹 못하게 되면, 얽매이게 되면, 올가매게 매여지게 되면 심각한 결과가 발생하게 된다. 자, bird get fishing line 여기 보면은 좀 어려운 문장이라고 했죠. get 사역동사하고 entangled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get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관계인데 fishing line이 낚싯줄이 옥매어져 있는 거야. 어디 주변에? 그 바다 새들의 그러한 다리 주변에 낚싯줄이 얽혀져 있도록 get 그렇게 시키는 거죠. 그렇게 되도록 하는 거야. 낚싯줄이 그들의 다리 주변에 옥매어져 얽혀져 있도록 하게 된다는 얘기, 그렇게 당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낚싯줄이 바다새의 다리에 이렇게 걸려서 꼼짝달싹 못하게 만들게 되면 그것은, 자, 그렇게 되면 which get injured. 여기서 which는 뭘 받는 거야? 바로 그 새들을 가리키는 거죠. 이 새들은 새들의 다리는 부상을 당하거나 그 새들은 목숨을 잃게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which는 선행사가 바로 그 birds 앞에 있는 굉장히 선행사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그래서 birds가 복수이기 때문에 여기도 s를 안 써 있죠. get injured 부상을 당하거나 be lost 목숨까지도 잃게 되는 일이 발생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죠. Get fishing line 낚싯줄이 걸려들어져 있는 거죠. 다리 주변에. 그래서 수동적 관계로서 사역동사를 사용하고 get 목적어 pp 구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large amount of plastic debris 하면 많은 양의 플라스틱 쓰레기들은 have been found 발견되어져 왔다. 발견하는 게 아니라 발견되어져 온 거야. 어디에? In the habitat 서식지죠. Endangered 하면 멸종 위기에 처한 이런 뜻이죠. Hawaiian monk seals 바다 표범의 서식지에서 발견되어지기도 했다. 최근에 발견되어져 왔다는 얘기야. Include 뭐뭇을 포함하여 이러한 지역까지 포함하여 어떤 지역이냐면 이 monk seal이라고 하는 하와이에 살고 있는 Hawaiian monk seal에 살고 있는 지역인데 어떤 지역? Serve as 뭐뭐로서 역할을 하다. Nursery는 생육지야. 거기에 새끼들이 태어나고 막 하는 곳이죠. 원래 탁아소란 개념도 있죠. 사람들에게는. 생육지로서의 역할을 하는 serve 역할을 하는 그 지역을 포함하여 하와이 monk seal, monk 바다 표범을 그 멸종위기에 처해 위기에 놓여 있는 이런 바다 표범의 서식지에서도 발견되어지고 있다. 이러한 멸종위기의 종들은 굉장히 보호를 받아야 될 그러한 동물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에서 플라스틱 그 쓰레기 물질이 대량으로 굉장히 많은 양으로 발견되었다라는 것은 굉장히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Entanglement야. 자, 얽매이는, 옭아매는 거죠. In plastic debris 하면 플라스틱 쓰레기에 걸려드는 것은 이런 얘기야. 결국 has led to 이게 동사죠. 무엇으로 이어지냐면 부상과 사망으로 이어지게 된다. 어디에서? 멸종 위기에 처한 Steller sea lions라고 하는 이것도 역시 멸종 위기에 처해 있는 대형 바다 표범이 되겠죠. 이러한 종들의 부상과 사망에까지 이어지게 된다. 이끌어 사망에까지 이르게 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부대상 분사구문이 나와 있어요. With packing band 목적어고 the most common entangled material 목적격 보어가 되어 있죠. 그 중에서 자, packing band 하면 뭐야? 포장용 밴드 끈이 가장 흔한 그들의 몸을 옥매이는 그 얽히게 하는 그러한 물질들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with 목적어 목적보야. 그러니까 packing band가 가장 그들을 이렇게 올가매게 하는 물질이 돼버리고 있다. 그러한 쓰레기가 되고 있다. 그런 얘기죠. Hatchlings, hatchling은 갓 태어난 새끼들이죠. 보통 새의 아주 어린 새끼를 가리키는데 hatchling sea turtle하면 막 태어난, 갓 태어난 바다 표범은 run down the beach, 해안을 따라서 쭉 내려가서 to the ocean, 바다까지 가게 되죠. 이것은 굉장히 동격이야. critical phase, 그들의 생애 주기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단계이다. 이때 살아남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이 거북이가 성체로 살아남느냐 그렇지 못하느냐가 결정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debris 하면 이 쓰레기들은 can be a major impediment, impediment 단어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자, impediment 방해 요소가 되죠. 방해란 뜻이야. 자, 우리가 보통 이제 hearing, 자, impediment 하면은 청각 장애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보통 이제 impediment는 방해물이라는 개념이죠. 이 쓰레기는 굉장히 심각한 주요한 방해 요소가 될 수 있다. 만약에 그들이 get entangled, 만약에 그들이 이렇게 그 뭐야 얽매여 있게 된다면, 올가매지게 된다면 이런 뜻이 되겠죠. In fishing net야. 다시 말해서 낚시 잡는 그물망에 그들이 걸리게 되거나 또는 여기 보면 get entangled가 되겠죠. 그 다음에 get 연결되고 trapped가 되는 거야. 자, 낚싯줄에 걸리거나 또는 컨테이너, 낚싯줄에 걸려서 꼼짝달싹 못하거나 컨테이너, 용기 같은 것에 이렇게 걸려들게 된다면 이런 얘기죠. 어떤 용기야? Such as 플라스틱 컵이라든가 개방되어 있는, 이렇게 따여져 있는, 뚜껑이 열려져 있는 깡통과도 같은 그러한 용기 속에 그들이 만약에 걸려들게 된다면, 그죠? 굉장히 심각한 방해 요소가 될 수가 있다. 목숨까지도 위태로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marine debris 하면 이 바다의 쓰레기는 aspect of habitat quality야. 서식지, habitat, 서식지죠. 서식지 특질의 하나의 측면이다. 이런 얘기죠. For nesting site면 그들의 서식지에 있어서. 자, 그리고 may help, 이것은 설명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decline, 감소죠. In turtle nest numbers야. 거북이의 서식지 숫자가 감소되고 있는 것을 설명하는 데도 오히려 도움이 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서식지 감소의 원인이 바다의 쓰레기 때문이다라고 우리는 설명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On certain beaches, 특별한 특정한 해안가에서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해양 쓰레기가 동물에 미치는 영향을 다루고 있는데 동물이 해양 쓰레기로 인해서 부상을 당하고 죽음에 이르기까지도 하고 그 다음에 그들의 서식지가 여러 가지 바다 쓰레기로 인해서 점점 더 소실되어져 가고 있고 특히 무엇보다도 멸종위기에 처한 종들이 많은 보호를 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바다 쓰레기 때문에 사람들의 노력이 무산될 정도로 굉장히 위태로운 상황에 놓여 있다. 이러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는 글이 되겠습니다. 크게 어려운 단어는 없고 여러분들이 뭐 내용적으로도 우리가 사회적으로도 많이 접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읽을 수 있는 그런 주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